이 빨간 제품이 우리 다 틀렸네요.
다 틀렸네요.
<laughs>
3위는 C사의 젤크림입니다. 예비신부 14%가 사용한 제품이라고 해요. 설문에 따르면 이 제품은 시원한 느낌 때문에 피로 회복에도 좋고 알싸한 향이 과하지 않아서 선택했다는 의견이 많아요.
이 제품이 3위라면 1위와 2위는 요 두 제품 중 하나라는 건데 뭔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진짜 어려워.
셀프 관리의 신흥 강자인 롤러냐 아니면 바디 크림이냐.
재경 씨는 뭐가 1위일 것 같아요?
사실 저는 제가 이걸 사용해봤기 때문에 이거 같긴 한데 이게 또 쉽게 우리가 선뜻 구매할 만한 금액대가 아니라 네, 약간
네. 아, 비싸요? 비싸요?
비싸다 그러더라고요. 저도 선물 받아서 네.
아, 그래요? 또 해봐야겠네. <laughs> 비싸다니까?
<laughs>
<laughs> 저는
네.
잘 모르겠어요.
아, 궁금하네. 이거 약간 앨범 타이틀곡 고르는 것만큼 힘들지 않아요?
그러니까요. 지금 어떻게
선택권을 넘길까요, 우리? 뷰티 크루분들까?
넘길까요?
써볼래요?
<laughs> 써볼래요?
써봐야 돼. 그리고 알아맞혀줘요. 문질러 봐요. 옆으로도 노나 쓰면서 보니까 롤러 쪽으로 기우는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, 다들 바르면서 갸우뚱 갸우뚱 하는데 <laughs> 롤러는 바로 느낌이 오니까 아 하고 되게 좋아하거든요. 혜원 씨, 롤러 직접 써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저는 롤러가 1등인 것 같은 이유가
네.
네.
바로 이렇게 조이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 살이 빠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
바로 느껴지니까.
그럼 동시에 어떤 제품이 1위일 것 같은지 한 번만 외쳐주세요. 자, 여러분.
안 산대. 안 사요.
안 사, 안 사.
안 사요. 과연 알